야고보서 4장 11절에서 17절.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제목은 마지막 절 말씀대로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그대로 제목입니다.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11절에 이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비방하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러니 비방하고 판단하는 거 하나님 앞에서 옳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가 이 비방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다 하는 것을 아는데, 이 반면에 판단하는 것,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우리가 좀 상대적으로 쉽게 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 말씀해 보면 분명히 판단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 옳지 않은 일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다른 사람을 그저 눈에 보이는 것으로 쉽게 판단하면 안 됩니다. 저 사람 뭐 이렇다 저렇다 하는 것도 판단하는 것이지만, 그뿐 아니라 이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 것이다 하는 것도 그 사람을 판단하는 겁니다. 저 사람은 나를 안 좋아하는 것 같다. 저 사람이 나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다 하는 그것도 그 사람을 판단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나를 뭐 어떻게 생각할런지 알 수 없습니다. 겉으로 볼 때에는 냉랭해 보이고 겉으로 볼 때에는 차가워 보여도 사실은 나를 사랑하고 나를 좋게 여기고 있을런지, 아니면 또 반대로 겉으로는 사랑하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별로 좋지 않게 생각할런지 알 수 없어요. 그러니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 가지고 우리가 다른 사람 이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그런 판단할 때가 많아요. 조금 전에 증거한 것처럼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것 같다. 그 사람이 나를 미워하면 어떡할까? 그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그 다 판단하는 겁니다. 판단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속마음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 비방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옳지 않지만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도 옳지 않은 일입니다. 악한 일이에요. 여기 율법, 그저 사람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이다. 너가 만일 율법을 판단한다라고 한다면 율법을 지키는 자가 아니라 재판관이다. 재판관은 그 율법을 가지고 이 사람이 이 율법대로 행했는가 행하지 않았는가 이 판단하는 사람이 재판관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재판관이 아니라 준행자다. 율법을 지키는 자이지 우리가 율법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그러한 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악한 일입니다. 왜 악한 일인가? 자기가 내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악한 일입니다. 내가 율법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 근저는 내가 나예요. 내가 기준인 겁니다. 내가 볼 때 좋지 않고 내가 볼 때 악하게 여겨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거예요. 우리 어제도 그 마리아 향유 부은 이 가룟 유다를 위시해서 제자들이 비방했지 않습니까? 비방하고 원망하고 뭐 이런저런 이유들을 대지만 결국은 자기에게 손해되기 때문에, 자기에게 유익이 안 되기 때문에 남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그대로 준행하는 사람이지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재면서 판단하는 거, 그거 우리가 할 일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여기 12절에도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그래서 우리는 재판관이 아니다 그랬어요. 재판관이 아니다. 입법자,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다. 하나님만이 입법자이자 재판관으로서 다른 사람을 구원하시기도 하고 멸하시기도 한다. 이 입법자라는 것은, 그 입법자는 이 법을 만드는 사람이 입법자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이 입법자이시다 하는 것은 이 하나님께서 기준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그 뜻대로 모든 것을 해나가시고 판단하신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판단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입법자이시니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 법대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판단하셔서 그대로 구원할 자를 구원하시고 또 멸할 자를 하나님께서 멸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입법자가 아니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으로 내 생각으로 다른 사람을 이렇다 저렇다 하면서 판단할 그러한 자가 우리는 아닌 겁니다. 입법자는 오직 한 분이시다. 또 재판관도 오직 한 분이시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마땅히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기준대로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자 구원하시고 멸할 자 하나님께서 능히 멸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 법, 그 기준에 맞게끔 살아가며 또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갈 수 있게 잘 이끌어주는 것, 잘 인도해 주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판단하면 안 돼요. 물론 성경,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법, 그 율법대로 성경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때 우리가 참 그 모습을 보면서 저 사람 지금 성경대로 행하지 못하고 있구나, 말씀대로 살고 있지 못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보고 그러한 사람을 잘 붙들어주는 그 일은 우리가 해야 되는 겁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한계를 지켜야 돼요. 말씀대로 못 산다라고 해서 우리가 정죄하는 그러한 위치에 우리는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정죄하는 위치에 있지 않아요. 그렇지 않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때 그저 긍휼히 여기고, 하나님께서 재판관이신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재판하실 날이 올 터인데 불쌍히 여기면서 올바른 길로 잘 이끌어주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일인 겁니다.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그랬어요. 판단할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13절에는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예.
계획을 잘 세워도 내일 일을 알지 못한다. 내일 일을 알지 못해요. 어떤 사람이 계획을 잘 세워서 오늘이나 내일 조만간 어떤 도시에 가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자, 그러면 이익을 많이 볼 수 있을 것이다 하고 철저하게 계획을 세워도 내일 일을 모르는 겁니다. 안개와 같아서 안개가 세상에 지금은 잔뜩 끼어 있어도 잠시 잠깐 후에 해가 떠오르면 다 사라지고 없어지지 않습니까? 지금은 내가 세운 계획대로 일이 그저 척척 잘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 같고 모든 것이 순리대로 잘 되는 것 같아 보여도 그래도 몰라요. 내일 일을 모르는 겁니다. 내일이 아니라 당장 오늘 무슨 일이 생길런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해가 뜨게 하시면 없어지는 안개와 같이 하나님이 오늘 불러가시면, 또 하나님이 오늘 넘어지게 하시면, 하나님이 오늘 멸하시면 흔적도 없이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이에요. 그런데도 여기 그 16절에 보면 허탄한 자랑을 한다. 그러면서도 허탄한 자랑을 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계획한 대로 일이 잘 될 줄 알고 내가 이대로 하면 성공할 것이다. 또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면서까지 일을 해놓고 그걸로 인하여 뭔가가 잘 됐다고 해서 자랑하는 것, 그 모든 것이 다 허탄한 자랑이에요. 허탄한 자랑. 그 15절에 그랬지 않습니까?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대로 우리는 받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대로, 하나님의 작정이에요, 작정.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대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로, 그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섭리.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대로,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어떻게 주시는가? 하나님의 섭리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대로 또 섭리하시는 대로 우리는 그저 받을 뿐입니다. 그러니 여기 15절에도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주의 뜻이면 이것도 하고 주의 뜻이면 저것도 하리라. 그래서 내 계획 거기에 달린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내 의지에 달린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의지하는 대로, 또 내가 노력하는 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일이 잘 풀린 것이 있으면 얼마나 있겠어요. 우리가 이렇게 삶을 돌이켜 볼 때에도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들이 다 있는 그대로 잘 되는 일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내 계획에 달린 게 아닙니다. 여기 말씀처럼 주의 뜻이면, 주의 뜻이면 내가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할 것이다. 주의 뜻이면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다. 하지만 주의 뜻이 아니면 아무것도 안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그런데도 그러지 못하고 허탄한 자랑을 하고 있다. 예, 허탄한 자랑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않으면서도, 그러면서도 이 세상에서는 잘 되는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런 경우 많이 있어요. 보면 주일 지키지 않으면서도 얼마든지 세상에서 성공하고 잘 사는 사람들이 있고, 다투고 싸우면서 좋은 것 얻는 사람들도 있고, 또 간음하면서도 장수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고, 세상에서 얼마든지 잘 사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것들 다 허탄한 일이에요. 허탄한 자랑인 겁니다. 또 허탄할 뿐 아니라 악한 것이다 그랬죠. 16절에 악한 것이다. 예, 악한 겁니다. 그러니 그 악한 일에 대해서 재판관이신 하나님께서 분명히 재판하실 날이 옵니다. 예, 허탄한 자랑하는 일, 악한 일에 대해서 입법자이자 재판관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법대로 재판하실 날이 반드시 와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서도 세상에서 잘 되는 일이 있는데 그런 것을 자랑할 것도 아니고 부러워할 것도 아니고, 사실 다 회개할 일입니다. 회개할 일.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그저 내가 계획 세워서 내가 뭔가 하려고 했던 거 다 회개할 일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따라가지 않고 내가 세운 계획만 생각하면서 그대로 하나하나 이루어 나가려고 했던 것들 다 허탄한 자랑이고 악한 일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일인 겁니다. 아무리 그 일을 통해서 일이 잘 되었다 할지라도 안개예요, 안개. 예, 안개인 겁니다. 지금은 눈앞에 보이고 지금은 나에게 있는 것 같지만 잠깐입니다. 잠깐. 해 뜨고 나면 다 없어져요. 그러니 우리가 항상 여기 16절의 15절의 말씀처럼 주의 뜻이면 살기도 할 것이다. 주의 뜻이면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리라 하는 그러한 이 믿음과 마음을 우리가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안개와 같다. 우리가 계획하는 것도 안개와 같고 또 우리의 삶, 우리가 살아가는 것, 우리의 삶 자체도 안개와 같아요. 언제 끝날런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 잠깐 있다가 하나님 앞에 가는 인생인데 우리가 그 인생을 사는 동안 가장 중요한 것이 자기 만드는 겁니다. 자기를 만드는 일. 하나님께서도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나를 만드신다 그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일평생 우리가 이 세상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신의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뜻이 뭐겠어요? 나 만드시는 겁니다. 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어가게끔, 예수님 닮아가게끔 나 만드시는 것인데 우리가 할 일도 나 만드는 일이에요. 어떻게 하든지 자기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뭐 세상에서 뭐 좋은 회사 들어가고 좋은 학교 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좋은 학교 하나님께서 들어가게 하셔서 그걸 통해 나를 만드시는 겁니다. 원하는 일 되지 않게 하셔서 그 일을 통해 나를 만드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아이성 점령 한 번에 했더라면 좋았겠지만 하나님께서 하지 못하게 패하게 하셔서 이스라엘을 만드시는 겁니다. 그 속에 있는 악한 아간을 멸하셔서 온전한 이스라엘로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니 당장 아이성 차지하느냐 못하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뭐 얼마든지 아이성 주실 수 있어요. 여리고성도 여리고 사람들과 싸워서 점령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고자만 하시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칼 한 번 들지 않아도 얼마든지 무너지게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겁니다. 뭐 여리고성, 아이성 그것을 점령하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느냐, 여리고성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순종하느냐, 또 아이성과 같이 아간을 없애고 온전한 자로 만들어지느냐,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게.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떠한 일을 만나도 하나님의 뜻은 나를 만드시는 것이다. 나. 그러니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시는 일에 있어서 유익하면 하나님께서 살리시기도 할 거고, 하나님께서 죽이기도 할 거고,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시는 그 뜻에 합당하면 이것도 이루어 주실 것이고 저것도 이루어 주실 것이고 또 반대로 주시지도 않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안개와 같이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인생인데 부지런히 나를 만들어야 돼요. 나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 오늘 믿는 일 하다가 오늘 하나님 앞에 간다는 생각으로 오늘 해야 될 일을 열심히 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간다는 그러한 생각으로 살아야 돼요. 안개와 같이 해 뜨는 거 잠깐이지 않습니까? 오늘 믿는 생활하고 오늘 나를 부지런히 만들다가 오늘 하나님 앞에 간다 하는 생각으로 오늘 해야 될 일, 오늘 나를 만드는 일, 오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 오늘 충성하는 일, 그 일 우리가 오늘 잘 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17절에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그래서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죄다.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알았으면 그대로 행해야 됩니다. 그대로. 그렇지 않으면 그게 죄예요, 죄. 죄라는 것이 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 그것만이 죄가 아니라 순종함에 부족한 것도 죄다 그랬는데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행하지 않으면 그것이 죄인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뜻은 나를 만드는 것이다 하는 것임을 알았으면 이제는 그대로 행해야 돼요. 다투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알았으면 그대로 행하는 겁니다. 간음하지 않아야 된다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았으면, 이웃을 판단하지 않아야 된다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았으면 이제는 그대로 행해야 돼요. 알면서도 행하지 않으면 그 자체가 이미 하나님 앞에서도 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 올바른 것인지 듣고 읽고 배워서 안다, 알면 그대로 행하는 겁니다. 그대로 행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신자로서의 이 가장 기본적인 거, 주일 성수, 십일조 생활, 우상의 제물 먹지 않는 거 우리가 다 알잖아요. 알면 행해야 됩니다. 알면 행해야 돼요. 주일 지키고 십일조, 우상의 제물 먹지 않는 생활 잘해야 되는 것이고, 또 오늘 야고보서 4장에도 있는 말씀들 우리가 알았으니 이제는 그대로 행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자신을 잘 만들어가는 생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줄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잘 순종하는 그러한 하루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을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죄라 하셨사오니 저희들 들은 말씀, 읽은 말씀, 배운 말씀 그대로 행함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선을 행하며 자신을 잘 만들어가는 귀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